자, 붉은색 유니폼에 부천.
이렇게 저돌적으로 들어간 선수이기 때문에 부천의 수비진은 대비를 좀 해줘야 되고요.
네. 네.
오늘 초반부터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네, 수원FC도 원정이긴 합니다만은 괜히 물러나다가 상대에게 분위기를 내주게 되면 오늘 계속
그렇습니다. 스로인 전개. 방향을 바꿔줍니다. 이어받고 있는 치솜. 왼발 빠른 크로스 뒤쪽으로.
네.
자, 볼이 그대로 흐르면서 받아주는 동료 선수가 일단 없었습니다.
지금 좋은 태클이에요.
전방 쪽에서의 태클. 동료 선수 바라보면서 라인 근처에서 맞고 굴절. 박스 안쪽.
자, 이학민 선수의 움직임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김윤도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부천은 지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그 기록에 따르면 김윤도 선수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면 오늘 경기는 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돌아섰어요. 수비.
적극적인 공격을 할 수가 있었던 부천이었어요.
예.
다시 왼쪽인데요.
측면 쪽. 자, 반칙 아니었고요. 주심의 휘슬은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자, 양팀 선수들 굉장히 적극적으로 오늘 경기 치고 나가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는 모습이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볼이 노는 위치를 본다면 일단 부천 진영에서 볼이 많이 놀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간을 이렇게 많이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네. 자, 돌아서면서 부천 올라갑니다.
보다 좀 숫자가 좀 적습니다.
네.
네, 거기서 오는 이 볼 점유율을 상대방에 내주는 그런 약점이 좀 생길 수가 있는데, 네, 그래도 최후방 지역에서는 이렇게 수비를 잘 해주고 있고요.
네.
결국 이제 볼을 끌어냈을
측면 쪽. 안태현이죠. 밀어줍니다. 가운데에서 박건. 장현수. 아하, 두 명의 수비수 사이. 자, 한 번에 앞쪽으로 길게. 자, 낮고 빠르게 뒤쪽. 장현수. 수비 가담. 공중볼 떨어집니다. 이시연. 다시 수원의 공격. 밀어주면서 반대편 패스가 약간 길었는데요.
어쩔 수 없이 수비보다는 공격에 신경을 더 쓸 수밖에 없는 수원FC 입장으로서는 상대방이 이렇게 빠르게 역습으로 올라왔을 때 큰 부담이 되겠지만 어쨌든 수비 라인을 믿고 공격에서는 김병호와 중심으로 해서
네. 그렇죠. 가슴으로 두 명의 수비수 사이 다시 측면 쪽에서 이어받았습니다. 띄워주는 볼. 박스 안쪽에서 등지고 있는 수원입니다.
등을 쳐요.
가만솔 살짝 뒤쪽으로 왼발 슛!
잘 연결했어요.
골키퍼 정면 흘러나왔어요.
오! 부천 굉장히 잘
이를 지난 경기에서 보여줬습니다. 중앙에서 치솜 반대편 살짝 밀어놓고 오른발 크로스 휘어지면서 됐죠!
넘었어요!
헤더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골!
와!
오늘 경기는 수원 쪽에서 먼저 선제골이.
안 되겠다 싶었을 거예요. 하지만 갑작스럽게 공이 왔기 때문에 마치 인사라듯이 급작스럽게 머리를 갖다 댔거든요.
네.
그래서 완벽한 헤딩은 되지 못했습니다. 어쩌면 빗맞고 골문을 벗어날 수도 있는 그런 볼이.
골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학민의 도움, 백성동의 득점.
아, 전반전 16분부터 이제 수원FC가 좋은 분위기를 가져가네요.
적극적으로 공격에 임해야 되고요.
네.
이 과정 속에서 닐손 주니어도 좀 전방적으로 나오게 된다면은 공격에 큰 힘이 될 겁니다. 그러나 지금 수원의 공격도 굉장히
자, 아직까지는 선제골 이후에 전혀 급할 것이 없는 수원인데 지금의 한 번의 앞쪽으로 찔러주는 패스 박스 안쪽에서 나가지 않았습니다. 밀어주고 저 위치에서 강한솔, 뭐 장현수, 김윤도.
네, 왼쪽이 좋았어요.
자, 들어가죠.
아, 네.
아, 충분히 예측이 돼 있었습니다. 조유민.
가만솔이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네.
자, 백 쓰리를 쓰고 있는 부천 입장에서는 저렇게 윙백.
떨어지는 볼. 백성동. 몸싸움 이겨냅니다.
자, 이럴 때 상대방이 수비 정비가 안 됐을 때 올라가는 건 굉장히 좋습니다.
네. 김병호 살짝 내줍니다.
아, 김병호는 정말 볼 안 뺏기네요.
마지막 연결은 해줘요.
네.
백성동의 패스였습니다. 자, 다시 짧게 박스 안쪽에서 김병호 가운데로 이동 내주고 악수면에서 오른발 슛!
오! 다시!
골키퍼 막아냅니다. 최철원.
핵심은 김병호입니다.
맞네요. 네.
네.
아, 조금만 더 일찍 돌아왔더라면 뭐 부상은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울면서 어허. 오른쪽 골 포스트를 맞췄습니다. 김병호
연결.
다시. 자, 반대편 대각 쪽으로 한 번 다시 측면 짧게 전방에서 김병호의 패스. 박스 안쪽에 치솜이 있고요. 백성동이 있어요. 낮은 크로스 백성동 지체 없이 오른발 슛 빗맞으면서 걷어냅니다. 부천. 안태현 앞에서 박요한이 머리로 끊었습니다. 치솜. 안태현과 치솜. 다시 뒤쪽으로 볼을 물리면서 한 번의 여유를 가져가 보는. 자, 수원 입장에서도 시즌 9승째가 지난 7월 21일 경기였으니까 거의 뭐 두 달. 닐슨 주니어 이 볼이 공교롭게 김병호 선수에 향하면서 백성동 연결됐습니다. 자, 들어가다가 박스 안쪽까지 진입을 하면서 라인 근처 볼 띄웠습니다. 나갔습니다.
자, 부천이.
낮은 코너킥. 자, 수원.
닐슨 주니어입니다. 자, 전방 쪽. 자, 가운데에서 올라가죠. 부천의 공격입니다. 조범석. 이번에 우측면에서 안태현.
멀리.
휘어지면서 올라갑니다. 헤더! 오른쪽 살짝.
네. 네, 뭐 아이러니하게도 이제 장현수 선수가 나오고 말론이 들어왔는데 그 시점부터 부천의 공격이 더욱더 이제 미덕적으로 보이지 않았었던 상황들이었었고요.
네, 지금의 패스.
네. 골키퍼 나오다 말았어요.
자, 땅볼.
자, 역습 올라가나요? 마지막에
중간에서 끊겼습니다. 닐슨 주니어.
좀 안정적으로 안착할 수 있느냐, 그것이 걸린 경기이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네. 이 경기 수원의 스로인. 아, 김병호 선수가 어느새 내려와 주면서 정말 많이 뛰어주고 있습니다. 현재 한 골을 앞서 있는 김대희 감독의 모습. 가만솔 스로인. 김병호. 시야도 넓고요. 측면에서 올라갑니다. 이학민. 감한솔. 자, 땡지면서 발 닿았어요. 아, 부시메키가 올라가네요.
아, 네.
마무리가
안 되는데요.
네, 마지막에 아쉬웠습니다. 조범석. 그러나 오른쪽에 통증을 호소하고 있는 조범석 선수인데요.
자, 패스하는 과정 속에서 살짝 발빠른 깔끔합니다.
네.
네. 특별한 상황은 나오지 않았어요.
자, 상당 아쉬움이 이제 쌓이고 있는 송선우 감독의 모습. 밀어줍니다. 김병호. 앞에는 닐슨 올라갑니다. 감한솔 쪽. 가슴으로 세워놓고 자, 뒤로 빠지는 패스가 여의치 않았고요. 자, 계속해서 공격이 갑니다. 부천의 공.
아, 이거 수비 좋았어요.
이어받으면서 조유민. 자, 수비 쪽에서 말론 선수를 살짝 앞.
만들어내야 되거든요.
네. 자, 지금 어떨까요? 중앙에서 이시연의 패스였습니다. 세워놓고 오른발 크로스 뒤쪽. 어우, 실수였습니다.
아우!
수원. 지금의 이학민 선수.
네요.
자, 그래도 뭐 라인 중앙에 서면서 투입 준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장성재. 이학민 들어갑니다. 발끝에 살짝 걸리면서 부천의 볼. 볼 빼내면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수원의 푸시.
한번 툭 치면서 길게 뒷공간 쪽으로 자, 등지면서 안전하게 볼처. 아, 이시현 선수가 빠지는군요.
자, 이시현 선수가 투입이 되네요.
예. 지금은 후반전 62분이고요. 측면 쪽 치솜 뒤로 내주고 들어갑니다. 김병호 중앙 쪽으로 이학민의 패스 반대편으로 연결. 자, 백성동 치솜 이학민 살짝 스쳤고요. 자, 올라갑니다. 부천 문기한 발끝 스로인 한 번에. 자, 조범석 가만솔. 당연하겠습니다만 전반전보다 가만솔의 체력도 많이 지금 떨어져 있습니다. 더 달려가고 있는 가운데 말론 쪽 세워놨어요. 땅볼 크로스
자, 말론이 힘이 좋기 때문에
수 있었던 전수현. 아, 임팩트가 잘 걸리지 않고 있어요. 말론. 자, 이번엔 닐슨 김윤도 문기한. 문기한이에요. 왼발. 아, 패스가 조금 짧았어요.
좋지 않습니다.
네.
문기한 선수가 들어가서 좀 더 정확한 축구를 좀 보여줄 필요가 있는데 선수이기 때문에
네. 네. 정확도 하면 문기한.
맞아요.
부천 쪽에서 패스 마스터 하면 문기한이었는데요.
네.
지금이 딱 팀에서 문기한의 발끝을 김병호, 조블론 연결되다가 뒤로 백패스. 가운데에서 조블론 다시 이학민, 김병호 태클. 오호, 공태훈 투입. 그리고 지금은 세트피스 코너킥. 자, 높게 올라옵니다. 뒤쪽에서 떨어지는 볼! 발끝! 아하!
네. 자, 지금도
자, 수원도 한 골 이후에 후반전 중반까지는 경기 잘 풀어왔었는데 자, 박스 안쪽에서의 아쉬운 모습에 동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김병호가 위력적이긴 합니다만은 결국 그거죠, 이제. 아, 지금 떨어지는 장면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네, 조유민인데요.
조혜민 선수 떨어진 장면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자, 중앙에서 조블론. 자, 조유민이 테이핑을 한 이후에 경기 계속해서 이어갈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말론과 조유민이 같이 서 있습니다. 그 이전에 김윤도 밀어주면서 박스 안쪽 김윤도. 오호, 조심히 반칙. 김윤도의 반칙이었습니다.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은데,
네,
자, 남은 시간 10분, 추가 시간까지 약 15분 정도가 남은 상황인데요. 김대현 감독 선 체력이 계속 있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분명히 체력적으로도 지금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렸고요.
네, 게이지 지금 빨간색이거든요. 공중볼. 다시 백성동, 이학민, 장성재, 치솜 뜁니다. 그럼요. 가뜩이나 4강 플레이오프 갈림길에서 기로에 놓여져 있는 수원FC의 상황인데 그 상황은 부천도 똑같고요. 조유민 왼쪽 무릎, 이학민이 치솜에게 돌아섰습니다. 김병호. 아, 닐슨 주니어 선수 역시 넘어서지 못하면서 자, 아직까지 수원 벤치 쪽에서 이렇다 움직임이 없습니다. 몸을 풀던 선수 장성재 말론에게 앞서 걸렸습니다.
아, 겹쳤어요?
자, 부천의 공격. 순간에 터치아웃.
네. 김병호의 지금 패스는 뭔가요?
<laughs> 공중에서 네, 공중에서 반대발 뒤로 연결되는 힙패스였습니다.
잘못 맞은 거 아닌가요? 네. 어?
자,
네, 사실 뭐 부천이 PK 골로서 한 골을 기록하게 했습니다만은 사실 공격에서 이렇다 할 장면을 지금 후반전에 만들지 못하고 있어요.
맞아요. 없었어요.
네.
주니어 뒷공간 열리지 않았습니다. 중앙에서 치솜 올라오면서 한 번에 앞쪽으로 길게 떨어지는 볼입니다. 문기한 맞고 방향 바뀌면서 자, 계속해서 볼은 부천의 진영에서 돌고 있고요.
이학민 맞고 중앙에서 자, 지금 어떻게 이어질지 뒷공간입니다.
자, 온사이드.
옵사이드 아니었고요. 박스 안쪽에서 말론 더블 크로스 오르다! 이게 빛맞네요.
약간은 기다리는 볼이 됐어요.
네.
지금 좀 더 자세하게 본다면 오프사이드에 걸릴 수도 있는 상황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인데 그 정도로 좀 김윤도 선수가 급하게 좀 들어간 상황이었어요.
네.